실제로 어떤 출판사 편집자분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 대목이 있었어요. 책 내용을 그대로 요약한 서평은 독자 반응이 거의 없어요. 인기도 없고 읽혀지지도 않아요. 어떤 글이 클릭이 되냐? 나만의 관점이 들어간 글이 클릭되더라고요. 라는 인터뷰 내용이 있었는데요. 결국 독자가 궁금해하는 건 당신은 이 책을 어떻게 읽었나요? 이거죠. 우리 선생님들이 상위 1%, 대한민국 1%라는 이 말을요, 언제 쓰세요? 누구한테 쓰세요? 어떤 때 쓰세요? 나는 이럴 때 써봤다. 나는 이런 상황에서 썼던 것 같아요. 누구한테 말할 때 이런 말들을 썼던 것 같아요. 한번 자유롭게 채팅창 남겨주실래요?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 이거 정답은 없어요. 다들 이 단어를 들었을 때 떠올리는 그 어떤 이미지, 사람 이런 거. 공부, 리더자들, 부자, 뛰어날 때, 창의적인 상황에서 재벌, 성적, 김연아, 그다음에 공부법, 수능 모의고사 성적, 특별히 뛰어난 천재. 자, 놀라지 마세요. 이제 다음 화면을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 저는 이 말을 우리 여기 계신 30분이 넘는 우리 선생님들께 전하고 싶어요. 자, 이 화면을 보고 계신 우리 선생님이 대한민국 1%예요. 아니, 진짜 듣기 좋으라고. 아니, 저 강사 안 되겠네. 너무 입 바른 소리 하네. <laughs> 놀라지 마시고, 워워워. 놀라지 마시고, 진짜라는 사실을 제가 증거를 갖고 왔어요. 증거. 그냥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정말이구나. 그걸 좀 가져왔어요. 대한민국 성인 독서량을 아십니까? 1년에 단 한 권이라도 읽는 성인이 10명 중 몇 명이나 될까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2023년 도서 실태 조사를 했는데 4.5권. 그러니까 전혀 책을 안 읽는 성인이 42%죠. 그럼 나머지 58%는 책을 읽는다는 거. 어떻게 보면 반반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렇다면 서평, 리뷰를 쓰는 사람은 몇 명일까? <laughs> 더 들어가죠, 지금. <laughs> 점점 감이 오죠? 아, 이래서 내가 대한민국 1%구나가 점점 감이 오실 거예요. 지금 4명밖에 안 되는데 책을 읽는 사람이 여기서 또 들어가야 되는 거야. 글을 쓰는 사람. 책을 읽고 리뷰를 쓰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이건 통계가 없어요. 통계가 없지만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잖아요. 리뷰 작성은 어떤 자발성에 크게 의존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읽기보다 높을까 낮을까? 좀 낮을 것 같거든요. 더 낮을 것 같아요. 훨씬, 훨씬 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읽기에서 끝나는 사람이 당연히 많지, 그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이미 1%. 자, 화면에 1. <laughs> 나는 1%다. 그죠? 우리 선생님들 이미 다 1%의 독서가이자 생각하고 쓰는 사람이신 거죠. 자, 우리 1% 선생님들과 함께 자, 진행하겠고요. 이번에 특강은 중요한 건 요거예요. 나는 책을 읽고 무엇이 달라졌을까? 어떤 면이 달라졌을까? 그 변화를 내가 글로 남긴다면 어떤 이야기를 실을까? 서평은요, 이게 단순히 내가 읽고 뭐 이렇게 이렇게 느꼈다라고 끝나는 글이 아니라 이 서평의 목적이 확실하죠. 서평의 목적이 뭐예요? 나 혼자 쓰고 마는 글이 아니라 뭐죠? 다른 독자들이 내가 이 책을 읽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주는 거, 추천해 주는 거, 즉 추천. 아, 지금 내가 서평을 써서 블로그에 올렸어. 근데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이 내 글을 클릭했는데 한번 읽어봐야겠다 라고 도움을 주는 거죠. 그렇죠? 추천해 주는 거, 뭔가 정보를 주는 거. 다 오픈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서 책의 핵심 내용을 압축해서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 더 중요한 거, 이 서평을 쓴 사람의 해석이나 느낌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 단순한 책 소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정한 서평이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책을 읽었는데도 서평이 똑같이 나올까요? 똑같이 에세이 글쓰기 수업 혹은 무명작가지만 글쓰기로 먹고 삽니다를 100분이 보셨어요. 100분이 보셨는데 서평이 다 똑같이 나올 수가 없지. 그죠? 없어요. 당연히 없고요. 사람마다 그 현재의 상황, 사람마다 그 현재의 상태, 기분 상태, 상황 상태, 관심 있는 부분, 질문하는 방식, 삶의 경험이 다 다르죠. 그래서 서평을 쓰면 이 책 이야기를 하는 것 같으면서도 결국에 나의 관점과 나의 삶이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똑같은 책을 읽어도 어떤 사람은 5페이지에 있는 게 더 막 이렇게 별표 표시하고 막 내용 적고 인사이트 막 적고 했지만 어떤 사람은 또 120페이지 쪽에 막 <gasps> 밑줄 긋고 별표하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상황에 따라 그렇게 많이 달라진다는 뜻이죠. 나의 삶이 드러나는 서평, 나의 질문이나 의문이나 경험이 서평에 녹아 있어야 차별화가 되는 거죠. 사실 서평을 차별화한다는 건 그 책 내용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질문, 의문, 경험입니다. 같은 내용을 요약해도 내가 어떤 질문을 던졌는지 읽으면서 어떤 부분에서 헉! 잠깐 멈출 때 있잖아요. 책 읽을 때 쭉쭉쭉 계속 읽다가 잠시 멈춰서 한 템포 쉬어서 생각하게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멈춰서 생각했는지, 나의 삶과 어떻게 연결했는지가 들어가야 다른 사람이 쓴 글과 구별이 되죠. 안 그러고 똑같으면 뭐 AI가 써준 거지 뭐, 그죠? 컴퓨터가 써준 느낌? AI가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낸 글 같은 느낌?
그러니까 뭔가 잘 썼긴 했는데 마음에 와닿는 게 없는 거. AI가 그거 잘하지 않아요? 근데 물론 질문을 어떻게 하냐 또 다르긴 한데 AI 얘기는 이따가 또 얘기를 드릴게요. 실제로 어떤 출판사 편집자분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 대목이 있었어요. 책 내용을 그대로 요약한 서평은 독자 반응이 거의 없어요. 인기도 없고 읽혀지지도 않아요. 어떤 글이 클릭이 되냐? 나만의 관점이 들어간 글이 클릭되더라고요. 라는 인터뷰 내용이 있었는데요. 결국 독자가 궁금해하는 건 당신은 이 책을 어떻게 읽었나요? 이거죠. 우리 조이진 선생님은 이 글을 어떻게 읽으셨어요? 우리 손소연 선생님은 이 책을 읽고 어떤 느낌을 느끼셨나요? 어떤 과거가 떠올리셨나요? 어떻게 삶을 바꿔나가길 결심하셨나요? 이런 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 그죠? 그래서 결국 책은 그냥 매개체일 뿐 서평의 진짜 주인공은 나 자신. 서평의 좋은 3요소는 첫 번째, 요약이 너무 많지 않을 것. 이거는 이제 뭐냐, 즉 뭐냐면은 핵심 요약을 담아라 이거죠. 그러니까 막 구구절절 줄거리를 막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래서 이 책에 말하는 게 뭐야? 핵심 요약. 책을 안 읽은 사람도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아, 이런 내용이구나. 주제와 흐름을 간단히 압축해야 하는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laughs> 줄거리 전체를 다 쓰시는 게 아니라 핵심 메시지와 주요 맥락, 핵심 메시지와 주요 맥락만 전달하시면 됩니다. 너무 자세하게 쓰면 뭐가 돼요? 스포일러. <laughs> 스포일러가 되고, 너무 짧으면 책의 매력이 안 보여. 아, 읽고 싶네라는 느낌이 잘 안 들잖아. 그쵸? 그냥 누구나 좋아하는 소설책이다 이렇게 말해버리면은 읽고 싶나? 그죠? 명확하게 그 타겟을 좀 명확하게 잡아주고, 어느 상황일 때, 어떤 느낌일 때, 감정일 때 읽으면 뭐에 도움된다라고 약간 이렇게 또 해주면 더 뚜렷해 보이니까 사람들이 읽고 싶겠죠. 딱 한 달락 한 서너 문장 정도? 서너 문장 정도 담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나만의 관점이면 그냥 관점 얘기는 계속 나오는데 이제 관점 제시예요. 내 관점이 들어간 거. 단순히 책은 뭐 좋았다, 감동적이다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라 나만의 질문을 던지거나 비판하거나 특히 어떤 공감되는 부분을 짚어주는 게 좋겠죠. 나만의 관점. 이거 뭐 정답이 없으니까 읽은 사람만의 두드러진 관점이 들어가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 문장이 선명하고 솔직할 것인데요. 결국 서평은 서평 이전에 얘가 뭐예요? 서평이 뭐예요? 글쓰기잖아요. 그렇죠? 글쓰기니까 글쓰기는 나 혼자 보는 건 글쓰기예요? 아니에요? 선생님들. 이건 제가 한 말은 아니고 그 은유 작가님이 하신 얘기인데, 나 혼자 보는 글은 글이 아니래요. 오, 충격인가요? 단 한 명에게라도 읽혀졌을 때 온전하게 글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평도 역시나 내가 혼자 보려고 쓴다기보다 누구에게 보여지는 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만 아는 글을 넘어서 독자들의 마음에 닿는 글, 오직 나만 쓸 수 있는 글로 쓴다면 매력적인 서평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핵심 요약, 관점 제시, 문장의 선명함, 요 세 가지가 잘 균형을 이룬다면 서평이 통통 튈 것 같습니다. 서평 구조 공식. 첫 번째, 일단 후킹 문장이 중요합니다. 후킹 문장. 우리 유튜브 많이 보시죠? 이런 영상 매체도 가장 중요한 게 초반 몇 초예요? 초반 3초, 5초. 이 영상을 만든 사람이 초반 3초를 5초를 잡지 못하면은 이건 이제 끝나는 거야. 100회, 1000회, 10,000회 이상의 조회수를 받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또 운영을 잘하고 싶어서 유튜브 강의도 들어본 적이 있는데 가장 가장 강조하는 거가 딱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거고요. 초반 3초 잡는 거고요. 더 중요한 건 이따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초반 잡는 게 중요한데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설도, 에세이도, 자기계발서도, 하물며 우리 선생님들이 여기 계신 이 주제로 계시죠? 서평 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첫 문장에 독자를 사로잡아야, 독자라고 하니까 좀 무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 글을 클릭한 사람들, 그쵸? 내 글을 클릭해서 보는 사람들을 사로잡아야 그 다음 문장을 넘어서 중간을 넘어 끝까지 읽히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예시로 한번 보자면 첫 번째 문장이라고 볼게요. 이 책은 내 학급 운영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자, 이 예시문 보고 어떤 마음이 드세요, 우리 선생님들? 만약에 내가 어떤 글을, 서평 글을 클릭을 했어. 근데 첫 번째 문장이 이거였어. 여러분들, 제가 소개하기 전에요. 이 책은 진짜 제 학급 운영 방식을 180도 바꿔놓은 책이에요. 라고 했을 때, 채팅창 답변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궁금해요. 계속 읽고 싶어요. 뭐지? 뭐지가 뭐야? 결국 궁금하다는 얘기잖아. 그쵸, 그쵸? 이전과 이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해요. 대체 뭐길래 완전 알고 싶어요. 어떻게? 궁금합니다. 아, 제가 원하는 답변들이 아주 그냥 물밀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다라고 느낀 포인트가 뭐예요? 저는 이거 같아요. 완전히 이거. <laughs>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게 만약에 이 책은 내 학급 운영 방식을 바꿔놨다. 도 어느 정도 궁금하게 할 수는 있어. 근데 조금 더 후킹했죠. 어떻게? 완전히. 혹은 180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완전이란 말에서 좀 호기심이 좀 더 유발됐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서평을 영상으로도 만들고 싶다, 릴스로도 만들고 싶다 하는 선생님이 계신다면은 더 중요한 멘트지 않을까요? 후킹이. 그 다음 두 번째, 책 핵심 요약을 이제 집어 넣으셔야 되는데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구절절절절절 줄거리를 쓰라는 게 아니고요. 아니고 길어야 4문장, 5문장. 그러니까 딱 진짜 압축. 응, 압축. 제가 압축해서 제 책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제 책 에세이 글쓰기 수업의 서평이라고 한다면 전 이렇게 압축하고 싶어요. 10권의 책을 쓴 저자가 전국 도서관에서 5년 동안 강의해온 글쓰기 수업을 실제 강의를 듣는 듯한 말투로 풀어낸 책. 글쓰기의 동기부여는 물론 바로 따라해볼 수 있는 실습까지 담은 실용적인 에세이 글쓰기 안내서다. 짧죠? 길지 않잖아요. 아, 이 책이 그런 책이구나. 아, 이 저자가 수업하면서 그걸 수업하듯이 그냥 말투로, 말글로 풀어낸 글이구나. 동기부여도 있지만 내가 실제로 써볼 수도 있는 거야? 요 정도 딱 가져가실 수 있게. 책의 중요한 핵심, 엑기스만 적으시면 됩니다. 다음, 인상 깊은 장면이나 문장 인용. 자, 책을 읽으시면서 이제 선생님들이 직접 사신 책들은 그 책에 직접 끄적여도 되잖아요. 뭐 인사이트 있으면 적으실 수 있고, 뭐 접기도 하시고, 뭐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인덱스로 표시를 한단 말이에요. 똑같은 책을 읽고 인덱스 표시하는 건 사람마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할게요. 질문 하나. 아시는 분은 빠르게 타이핑 해주세요, 선생님들. 내가 여기에 인덱스를 했다라는 건 다시 말해 뭘 의미할까요? 내가 책을 읽고 있어. 한 100페이지, 200페이지, 300페이지 돼. 근데 쭉 읽다가 인덱스. 또 쭉 읽다가 인덱스. 밑줄. 형광펜 쫙. 뭔가 막 써. 이 왜 그랬을까? 왜? 우리 선생님들 각자 책 읽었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기억하고 싶다. 그치. 기억하고 싶다. 내 관심이 여기에 있다. 와, 오, 너무 좋다. 내 관심이 여기에 있대요. 인용하고 싶다. 다시 보고 싶은, 기억하고 싶은 곳이요. 이 문장에 내 마음에 파고들었다. <laughs> 공감한 문장, 인상 깊다, 공감 와닿았다. 더 생각해보고 싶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삶의 관점. 날 흔드는 문장, 마음을 움직이는 글. 다른 사람과 이야기 나누고 싶다. 아, 이런 관점 너무 뭔가 되게 신선하다. 그러니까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문장으로 내가 활자를 보니까 되게 신선한데요? 다른 사람과 이야기 나누고 싶다. <gasps> 좋아서 마음에 새기고 싶다. 와, 다 맞는 거죠. 그렇죠? 뭐 아닌 게 어딨어. 다 맞는 거죠. 결국 제가 말 아니고 저도 예전에 이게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어떤 저자분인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말을 듣고 맞네. 제가 딱 그랬거든요. 자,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책을 읽다가 인덱스를 표시하는 이유는 내가 그 문장에 할 말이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캬가 나와야죠. <laughs> 내가 인덱스를 표시한 이유는 뭐예요? 내가 이 문장에 지금 할 말이 있대. 내가 그럼 이 할 말을 어디에 쏟아내면 돼, 우리는? 서평 쓰기. <laughs> 혹은 내 에세이, 삶을 담은 에세이에도 쓰셔도 되고. 항상 이제 인덱스 표시하시면서 내가 이 표시했다는 거는 그 수많은 그 한 권의 책에 얼마나 수천 수만의 문장이 있겠어요. 그 중에서 내가 뽑아낸 한두 문장이라면 어마어마하게 선택받은 문장이잖아요. 그 말은 지금 내가 얘를 가만히 둘 수 없는 거야. 난 할 말이 있는 거야, 이 문장에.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쓰셔야 되는 거죠. 뱉으셔야 돼요. 나의 해석이나 경험으로 바로 이어서 바로 그 인용구에 대한 내가 지금 인덱스 표시한 그 문구에 대해서 내가 내 경험과 기억을 쏟아내시면 되죠. 그죠? 내가 이 문장을 수많은 문장 중에 내가 이 문장에 인덱스를 표시한 이유는 나 갑자기 20살 때 생각났잖아. 수능시험 끝나고 바로 그 다음 날인가? 나 그날이 너무 잊을 수 없잖아. 그게 너무 떠오른 거야. 그럼 그 내용, 스토리 조금 짧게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따른 내 감정 써주셔도 되고. 아니야, 나는 어릴 때 5살 때 아빠와 있었던 일. 우리 아빠가 너무 무뚝뚝하시고 너무 무서우신 분인데 그 5살 때의 그 컷, 그 장면. 아빠랑 뭐 낚시터? 뭐 어떤 장면이 이 문장을 보는 순간 떠올랐어. 뭐 이럴 수도 있고. 꼭 과거로 돌아가지 않아도 미래도 되죠. 내가 앞으로 2026년 혹은 10년 안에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갑자기 생각났는데 정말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내가 이 문장을 보니까 뭐 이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미래로 가시든 현재로 계시든 과거로 가시든 끄집어내시는 거죠. 내가 이 문장을 보자마자 떠오른 그 경험과 기억을 가지고. 이제 서평이 이렇게 읽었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재밌는 책이니까 그냥 나 혼자 볼게요. <laughs> 이게 아니잖아요. 다들 보지 마세요. 나만 봐야 돼. 이게 아니고 다 보라고 해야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서평을 썼죠. 내가 이 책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책을 추천한다. 그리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이 서평글을 클릭하신 분도 아마 느끼실걸요? 그런 식으로 쭉 지금 이렇게 후킹 문장, 책 핵심 요약, 인상 깊은 문장 인용, 나만의 해석이나 경험 하면서 여기 쭉쭉쭉쭉쭉 읽어 나가면서 아마 그거 느끼실 텐데. 아, 그래서 지금 김은옥 선생님이 이 책을 추천하셨구나. 아, 너무 이해된다. 아, 그래서 우리 구미경 선생님이 이 책을 추천 안 할 수가, 이렇게 서평을 안 쓰실 수가 없었겠구나. 그죠? 이렇게 느낌 가져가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이렇게 뭐 꼭 써야 돼요, 써야 돼요는 아니지만 서평에서 없어서는 안 될 내용이죠. 그죠? 어떠신가요? 이렇게 후킹 문장, 책 핵심 요약, 인상 깊은 장면이나 문장 인용, 나의 해석, 경험, 마무리, 추천 여부, 뭐 이렇게 단순하게 어쩌면은 이런 공식을 드렸는데 이렇게 사실 이게 저는 좋은 이유가 좀 평이해 보일 수도 있지만 단순해 보일 수도 있지만요. 적다 보고 딱 한 편의 글로 딱 보게 되면은 군더더기가 없어요. 담백해요, 서평이.
그리고 내 이야기도 잘 담겨져 있고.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길게 썼다고 좋은 서평이 아니잖아요. 긴 글이 무조건 잘 썼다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읽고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잘 녹여서 써주신다면 독자 입장에서는 이 소개받은 책을 읽고 싶고 지금 소개받은 책을 넘어서 지금 뭐까지 알고 싶어요? 이 서평을 쓴 사람의 다른 글을 보고 싶을걸요? 이분 서평 잘 쓰시는데? 그리고 삶을 잘 녹여서 쓰셨는데, 아, 이분의 삶도 궁금하다. 일반 그냥 에세이적인 글은 어떻게 쓰실까 좀 궁금하다. 이렇게 여기실 수도 있잖아요. 다시 돌아와서 우리 서평 쓰기에서 아까 제가 그 기억나시죠? 유튜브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인데 하나 나왔잖아요. 초반 3초를 잡아라. 초반 5초를 잡아라. 자, 그렇다면 더 중요한 거 나옵니다. 유튜브나 모든 글쓰기나 하여튼 서평 쓰기도 마찬가지지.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 나는 이거 같다. 제목, 첫 문장, 대상, 첫 문장, 대상. 제목, 썸네일, 문구, 제목, 독자, 독자, 제목, 제목, 제목. 자, 나왔죠? 나왔죠? 바로 제목입니다. 제목이 왜 제일 중요해요? 정작 중요한 건 그 글 아니야? 글을 더 잘 써야 되는 거, 에세이를 더 잘 쓰고 서평을 더 잘 쓰고 뭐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유튜브도 대본이 좋아야 되고 본문이 좋아야 되고 이게 좋은 거 아니냐고. 우리 선생님들 책 고르실 때, 도서관에서 책 고르실 때, 교보문고나 뭐 예스24 온라인 서점에서 책 고르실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제목이잖아요. 그렇죠? 읽고 싶어지게 해서 시선을 머물게 하니까 첫 대면이니까. 아, 표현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 선생님들이 각자 내가 지금 서평을 썼어. 내가 봐도 아, 이거 이 서평글을 읽는 사람 누구라도 진짜 읽고 싶게 만들었다. 이 책을 정말 추천을 기깔나게 하신 거죠. 기똥차게 하셨고 정말 읽고 싶게 하셨고. 근데 후킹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목을 잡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솔직히 너무 안타깝지 않아요? 좋은 글을 쓰고도 단지 제목이 너무 평범하고 평이하다는 이유만으로 이 사람들 손에서 멀어지고 클릭에서 멀어지고 손에서 멀어지고 눈에서 멀어지면 이것처럼 글 쓴 사람들한테 안타까운 일이 있느냐 이거죠. 유튜브도 그 유튜브 우리가 보는 거 5분 뭐 10분이지만 그 영상 하나를 만들고 편집하기 위해서 최소 7시간, 8시간 막 하루 막 걸린다고 하잖아요. 편집하고 이런 거. 그렇게 공을 들여서 만들어낸 나의 컨텐츠인데 보게 해야지, 한 사람이라도 더. 그쵸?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지금은 서평 특강이지만 서평 외에 다른 글도 쓰실 것 같은데요. 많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선생님들이 정성을 담아 쓴 글이 오직 나 혼자만 보는 글이 아니라 한 명이라도 더 읽히는 글이면 좋잖아요. 더 많은 사람에게 읽히는 서평, 더 많은 사람에게 읽히는 동화, 내가 만든 동화책, 에세이 글, 뭐 이런 거. 제목에서 가장 신경을 써야 되는 이유죠. 미움받을 용기.
요것도 역시 들어가야 합니다. 반드시 제목은 들어가야 돼요. 미움받을 용기를 읽고 혹은 책 추천, 미움받을 용기 뭐 이런 식으로 당연히 검색에 걸려야 되니까 써주시는 건 맞는데, 요렇게 보는 것보다 짠, 미움받을 용기, 교실에서 써먹어본 심리학 실험 이라면 아까 요거보다 요걸 클릭하시겠어요? 요걸 클릭하시겠어요? 당연히 후자라고 말씀을 하시겠죠. 그렇죠? 게다가 또 심지어 교실에서 써먹었대. 그럼 이거 누구들이 제일 많이 보시겠어요? 학생이나 당연히 선생님들, 그렇죠? 선생님들이 필요한 책이라면 당연히 궁금해서 클릭을 하실 확률이 높겠죠. 2시간의 서평 특강이 끝났습니다. 사실 제가 특강을 여러 차례 진행을 하면서도 늘 새롭고 놀랍지만 특별히 오늘처럼 이 들으시는 분들의 대상이 선생님들이다. 이럴 때는 만감이 교차해요. 여러 생각이 겹치는데요. 왜냐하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학창시절에 공부를 너무 잘했었거든요. 엘리트. <laughs> 반어법인 거 아시죠? 공부를 정말 너무 못해서 참 부모님 마음도 애태우고 속상하게 한 적이 여러 번이 있었지만 그 성적 부진아가 정말 몇십 년 후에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진행한다? 특강을 한다? 여러분 믿기시나요? 너무 놀라워요. 그러니까 저는 제 인생이 가장 많이 변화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거거든요. 어떤 신분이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너무 공부를 못했던 애가 이렇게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거. 사실 저는 가르친다라는 동사를 쓰진 않고요. 그냥 특강을 진행한다, 강의를 진행한다, 이렇게 진행하다라는 동사를 사용하는데, 어쨌든 이게 선생님들에게 제 경험과 지식과 깨달음을 전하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혹시 학창시절에 저처럼 딱히 특별히 튀지 않고 잘하는 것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딱히 없고 그렇게 지내셨던 분이 계시다면 진짜 글 한번 쓰세요. 인생의 어떤 전환점을 맞이하고 변화되고 싶고 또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무엇보다 자존감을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글쓰기밖에는 없지 않나요? 그리고 글을 쓰신다는 것도 한두 달 써가지고 안 바뀌었는데요. 이게 아니라 최소 3년은 꾸준히 쓰셔야 돼요. 정말로. 제가 이렇게 달콤한 소리로 글 쓰시면 무조건 기회가 와요, 이런 말은 절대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생각해보니 2011년에 첫 메모를 시작했어요. 그 뒤로 3년 후 2014년에 블로그를 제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3년 후 2017년에 제 인생 첫 종이책이 출간됐어요. 그리고 또 거기서 또 3년 가볼게요. 2020년에는 제 인생의 첫 강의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2023년 유튜브를 개설하죠.
생각해보면 정말 333 법칙인 거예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메모하다가 2011년에 메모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다 3년의 텀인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물론 어떤 분은 더 빠르게 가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내가 지금 글을 쓴다고 당장 뭐가 되는 게 아니니까 그냥 꾸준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장 뭐가 크게 변화되는 건 없지만, 모르겠지만 꾸준히 그냥 해보시는 거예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 보면 내가 생각지 못한 나의 어떤 또 다른 목표, 글쓰기를 통해서 또 다른 목표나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 인연들, 듣게 되는 이야기들, 이런 게 이제 글을 쓰면서 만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시작을 안 하면 혹은 한두 발 내딛고는 절대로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글을 쓰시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써도 잘 모르겠어요, 써도 잘 모르겠어요 하면서 나올 때까지, <laughs> 알 때까지 그냥 쓰시면 됩니다. 네, 쓰시면 되고, 저도 그래서 아직 계속 뭐 2011년에 메모했지만 지금 중단한 거 절대 아니고요. 지금까지 15년 정도, 이제 내년이면 15년 차인데 15년이 넘도록 계속 평생 해야 되는 거고, 블로그도 계속 하고 있고 또 강의도 계속 하고 있고, 그러니까 내가 그 꿈을 만났다고 해서 거기서 끝, 이게 아니라 그냥 계속 쓰는 거죠. 지금 구독자분들도 변화되고 싶다, 내가 자존감도 세우고 싶고 자신감도 충만하고 싶고 기회도 얻고 싶고 새로운 인연들도 만나고 싶다면 정말 무조건 글부터 쓰셨으면 좋겠어요. 채널에서 글 쓰는 방법이나 노하우, 팁, 그다음에 인사이트 영상들 많이 지금 올라가져 있고 또 계속 앞으로도 드릴 테니까 꼭 해보시고요. 조금 진한 이야기들은 제가 뉴스레터를 통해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무료로 이메일만 적어주시면 뉴스레터 2주에 한 번씩 뉴스레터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억하세요. 글쓰기는 첫 기회를 만드는 가장 확실하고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